먼저 인보사 사태와 관련하여 허가와 사후관리에 만전을 기하지 못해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거에 대하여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브리핑에서는 국민 여러분들께서 가장 우려하고 계시는 인보사 투여 환자 안전관리 대책을 중심으로 유사 사태 재발 방지를 위한 제도적 개선 방안까지 직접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브리핑에서도 밝힌 바와 같이 현재까지 인보사 케이주에 대한 안전성에는 큰 우려가 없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만 만약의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에 대비하여 장기 추적 조사 등의 환자 안전관리 방안을 실시하기로 하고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우선 식약처는 장기 추적조사 대상 확인을 위해 병의원을 직접 방문하는 등 협조를 요청하였으며 유월 사일 현재 이백구십칠 개 의료기관 천삼백삼 명의 환자가 장기 추적 조사를 위한 환자 등록 시스템에 등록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아직 등록하지 않은 환자분이나 보호자께서는 투여받은 병의원을 방문하시어 등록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또한 코오롱생명과학으로 하여금 모든 투여 환자에 대해 십오 년간 장기 추적 조사를 하도록 하였으며 병의원 방문을 통한 문진, 무릎 엑스레이, 혈액 등의 유전자 검사 등을 통해 이상 반응이 나타나는지 여부를 조사할 예정입니다. 추적 조사는 최초 투여 후 십오 년까지 주기적으로 병의원을 방문하여 유전자 검사 등을 실시하고 추적 관찰 자료를 분석하여 식약처에 정기적으로 제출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참고로 십오 년 장기 추적 조사는 미국과 비교하더라도 가장 엄격한 기준을 적용한 것으로 볼 수 있으며 향후 코오롱 생명과학으로부터 장기 추적 조사 계획서를 제출받아 구체적인 의무 이행 방안, 의약품과의 인과관계, 보상 방안 등을 협의할 계획에 있습니다.
식약처는 장기 추적 이외에도 건보공단, 심평원 등 관련 기관과 연계하여 투여 환자와 비교 집단 간 이상 사례 빈도 등을 추가적으로 조사 분석하여 건강상의 피해를 보시는 일이 없도록 환자 안전에 만전을 기할 계획입니다. 식약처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기존에 발표한 허가 심사 단계에서의 신뢰성 검증 강화 대책도 차질 없이 추진할 예정이고, 추가로 업체가 허가 신청 시 허위 자료를 제출하거나 고의로 사실을 은폐한 경우 처벌을 약사법상 가장 높은 수준으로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식약처는 인보사 허가 과정에서 제기된 의혹들을 명백히 규명하기 위해 현재 진행 중인 검찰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겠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책임지는 부처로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